네, 안녕하십니까. 네, 재프의 내 집 마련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는 제프입니다. 네, 오늘은 청담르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청담 르엘이고요. 강남에 또 괜찮은 청약이 또 나왔죠. 이번 청담동입니다. 네, 한강뷰가 바로 나오는 동네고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청담 르엘, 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 134-18번지. 네, 전체 1261세대 대단지죠. 총 9개 동이고요. 네, 중도금은 강남이기 때문에 50%. 네, 후불제는 아닙니다. 즉, 개인이 집단대출은 아니고요. 본인이 충당을 해야 됩니다. 네, 조합은 940세대. 특별공급은 664세대고요. 네, 부대시설 같은 경우는 실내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럼 거의 끝판왕이고요. 굉장히 여기는 좀 다른 데 대비해서 고급화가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좀 뒤쪽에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델하우스는 홈페이지 통해서 사이버 모델하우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공고일은 9월 6일, 이게 기준일이죠. 네, 특별 공급일은 19일, 추석 이후 바로 추석 끝나는 날, 바로 목요일 날 진행됩니다. 네, 1순위는 금요일이고요. 20일 날, 기타 지역은 23일 날 월요일 날 진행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30일 날 월요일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25년 11월입니다. 한 1년하고 한 두 달 정도 남았죠. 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투기과열지구고요. 전매 제한은 3년. 하지만 등기 치고 나서는 바로 네, 전매가 가능하다는 거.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즉, 그래서 전세 세팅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됐습니다. 네, 서울특별시 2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가능하고요. 재당첨 제한 10년 있습니다. 네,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총 64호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걸 조금 제가 세분화해서 나눠놨습니다. 네, 일반 공급 전체 85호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59 타입 A, B, 84 타입 A, B, C 총 이게 5개의 타입인데 보시게 되시면은 59B 타입이 좀 물량이 많고요. 84B 타입이 배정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1주택자에게도 이렇게 7개 호실이 배정되어 있기 때문에 1주택자도 놓치지 마시고 당첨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첨제도 분명히 이렇게 총 35호가 배정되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가점제는 50호가 있습니다. 가점제 당첨되시려면은 거의 한 최하 69점, 70점대 정도 되셔야지 가점제로 된다는 거 놓으시고, 가점제로 내가 조금 점수가 낮다, 60점대다 하시면은 무조건 84P 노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통 59 타입이 가점이 좀 높죠. 금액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점수 조금 낮으신 분들은 무조건 84 타입 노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자녀 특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 12개 세대 준비되어 있고요. 서울하고 수도권 분리돼서 8세대, 4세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신혼부부 특공 같은 경우도 총 25호 준비되어 있고요. 또 여기서도 제일 많은 게 59B 타입, 84B 타입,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생초 총 22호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59A B타입, 84B 타입 이렇게 있습니다. 네, 청담르엘, 청담역 바로 앞쪽에 역세권이고요. 한강 바라보는 view로 나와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는 거의 뭐 입지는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매우 좋은 입지로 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한강 view 공원도 있고요. 한강 바로 이용할 수 있고 입지는 뭐 끝판왕이다 라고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 보게 되시면요. 필라테스, 라운지, 탁구장, 사우나, 세탁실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사우나도 보시면은 조감도긴 하지만은 굉장히 청담동답게 살롱 드르엘이라고 해서 굉장히 고급화로 해서 다른 데와 다르게 차별화를 했는 건데, 이제는 아파트들이 커뮤니티 시설이 있다 없다를 넘어서서 다른 아파트와 차별화, 즉 고급화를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고급화 시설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피트니스 센터에서도 기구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고급화 전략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차별화하고 있다는 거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이런 것 때문에 아파트 값이 반영되고 있고 이런 걸 많이 선호하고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는 특별히 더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네, 22개 타석, 2개 티칭 룸, 4개 스크린 골프, 네, 굉장히 좋게 잘 되어 있고요. 실내 수영장 총 5개 레일 굉장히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살롱, 북 라운지. 살롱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나 봐요. 살롱을 좋아하나 봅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죠. 네, 카페 라운지도 뭐 불도 나오고요. 네, 굉장히 멋집니다. 네, 분명히 다르다는 게 이 조감도로 봐도 일반 아파트 커뮤니티랑 다르게 굉장히 고급화되어 있죠. 네, 청소년 도서관, music and 레슨, 시청각실, 멀티미디어실, 여기가 악기 같은 것도 다룰 수 있게끔 잘 돼 있나 봅니다. 여기도 시니어 살롱, 또 살롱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굉장히 고급화되어 있죠. men's club, 취미실, 레이디 클럽. 네, 다이닝 카페 또 굉장히 조경하고 위에 되게 멋지게끔 거의 호텔급으로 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게스트하우스도 굉장히 멋들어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59 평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59 타입, B타입, 59A, B 타입, 판상형, 타워형. 뭐 이 타입은 굳이 따질 필요 없고요. 드레스룸도 잘 나와 있고 59 타입에 뭐 다용도실, 보조 주방까지 없는 게 없게 잘 나와 있습니다. 59 타입도. 네, 84AB 타입 보게 되면은 정말 크게 잘 빠졌죠. 드레스룸도 널찍널찍하고요. 화장실 2개, 다용도실 더 크고 실외기실. 네, 뭐 여기서 한강뷰까지 보인다? 너무 좋죠. 예, 84B 타입, 52 타입이 한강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C 타입이죠? C 타입은 조금 뒤쪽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요 B 타입 여기 좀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A 타입은 약간 뒤쪽으로 빠져 있고요. 요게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네요. 네, C 타입은 뒤쪽으로 좀 빠져 있고요. 네, 그래도 이것도 그때는 판상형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거 따지지 마시고 당첨에만 노리시면 됩니다. 금액 한번 볼게요. 59 타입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9억에서 20억, 제일 고층에 확장비 플러스 하면은 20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평당가는 8,200, 300, 8,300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 84 타입 같은 경우는 24억 후반, 24억 중반, 그래서 7,200, 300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금액이 적정한지 한번 볼게요. 네, 주변의 아파트를 보면은 신축이 거의 없습니다. 다 11년식, 래미안 라클래시가 21년식, 여기 그나마 신축이지만은 679세대, 좀 작죠? 네, 08년식, 요 세대수가 1144세대, 좀 크지만은 08년식이라는 거. 요거 봤을 때, 84 타입, 청담동 자이가 32억 9천, 래미안 라클래시가 34억, 33억, 힐스테이트 1단지가 28억이죠. 네, 요거 좀 작지만 49타입이지만은 21억, 청담동 자이, 래미안 라클래시가 24억. 입지는 리엘이 훨씬 더 역도 가깝고 한강뷰가 보인다는 거에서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랬을 때 단순히 숫자만 따지면요. 청담 르엘이 25타입, 59타입이 19억 7천에서 약간 20억이었죠. 최소 4억, 안정한 4억이고요. 84타입이 6억이었습니다. 숫자만 봤을 때. 근데 한강뷰가 있고요. 신축을 따졌을 때 거의 뭐 10억 정도 이상의 가치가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단순히 숫자만 비교했을 때는 6억, 4억이 뛰지만은 훨씬 더 가치 높죠. 연식이나 한강뷰, 역세권 따져봤을 때요. 네. 근데 거기다가 실거주문 없기 때문에 바로 전세 세팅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금 계획표를 보게 되면은 일단 1차 계약금 강남이기 때문에 20% 들어가고요. 중도금 대출은 32번에서 30%, 30%인데 2회차 10%는 본인이 잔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잔금 20%고요. 중도금 대출은 말씀드렸지만 집단 대출이 아니라 개인이 알아보셔야 되시고 중도금 이자는 매월 본인이 감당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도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이 자금을 다시 조금 더 제가 필수자금까지 좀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 좀 준비하셔야 되신 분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좀 계산하기 어려우시니까요. 네. 분양가 확정비를 좀 간단하게 러프하게 59 타입 24평은 20억, 84 타입은 24.5억, 24억 5천만 원을 봤을 때 계약금 20%는 일단 4억, 5.1억이 필요하고요. 10% 잔압, 중동 잔압 아까 말씀드렸던 2회차 때 10% 넣으면은 2억, 2.5억이 필요하죠. 네, 대출 제외하고 순수 일단은 본인 돈이 필요한 게 해서 6억하고 7.6억은 일단 이건 무조건 필요한 겁니다. 대출 제외하고. 네, 일단 요거는 무조건 필요한 금액 6억하고 7.6억. 여기에 취득세 옵션이 필요하겠죠. 7천만 원, 1억 정도. 그래서 아까 6억, 7.6억. 그래서 전세금을 세팅한다 쳤을 때 10억, 13억 하게 되면은 잔금 시 필요한 자금이 4.9억하고 5.9억이 추가적으로 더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잔금도 쳐야 되겠죠? 네. 그랬을 때 정리해보면은 계약금하고 중도금 잔압, 아까 6억에서 7.6억, 잔금 시 필요한 자금 4.9억, 5.9억 하면은 총 내가 10.9억, 13.5억 이렇게 필요한 겁니다. 이 전세를 꼈을 때 이런 금액 최소 이 정도 금액은 내가 필요하다는 거를 알 수 있죠. 현찰로 이 정도는 준비하셔야지 당첨되면은 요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금액이 조금 더 들어가는 59 타입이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내가 자금 여력이 된다? 그럼 84 타입을 청약을 넣으시는 게 당첨 확률은 훨씬 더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약간의 중동대출의 이자까지도 조금 감안하셔야 된다는 거 조금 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리면은 어차피 여기는 물량도 적고 거의 가점이 일단은 70점에 현금 보유량 최소 10억 이상이신 분들만 가능하는 어떻게 보면은 그들만의 리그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남의 그림이 똑같은 청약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84 타입이 24억이죠. 그러면은 안전마진이 최소 10억이고요. 제가 봤을 땐 곧 24억이 분양했지만은 곧 이제 입주하고 되면은 한 40억까지 갈 거라고 봅니다. 왜냐고요?
왜일까요? 신축의 대단지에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예요. 그럼 40억 가는 거 크게 어렵지 않죠? 네. 못해도 30억 후반까지는 금방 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아파트를 볼 때 강남 아파트의 고가 아파트들이 상승되고 실제 거래가 얼마 되는지를 눈여겨보는 이유가 뭘까요? 강남에 일단 앞에서 끌고 가는 거를 보면은 나머지 것들이 따라 올라가죠. 그래서 강남의 아파트들이 거래가 되는지, 그게 실거래가 얼마 되는지, 아니면 걔가 떨어지면 얼마나 떨어지는지, 그에 따라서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 그리고 전국의 아파트 값에, 그리고 즉 대한민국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즉 예전에는 가장 비싼 아파트가 24억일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24억 아파트가 어떻게 보면 좀 흔해진 것도 있고, 전반적으로 24억짜리 아파트가 어디까지 퍼졌나 보니 예전에는 강남권에만 있었던 24억이 쭉 퍼져서 이렇게 넓어져서 이제는 강동 지역, 즉 올림픽파크 포레온까지 24억대 아파트에 합류가 됐죠. 광화문, 경복궁 자이까지도 마찬가지고요. 네, 여기 이제 노량진 쪽까지, 네, 평수는 좀 크지만은 어쨌든 간에 용산 당연하고요. 네, 여기 이수, 강남은 당연히 많이 넓어졌고요. 네, 이렇게까지 24억 아파트가 넓어졌습니다. 네, 여기서 잠실동도 마찬가지고요. 24억 아파트가 많이 넓어졌죠. 이 강남, 예전에는 강남에만 이렇게 24억이 있던 것들이 점차 점차 넓어진 거죠. 그럼 강남 아파트 지금 어떻죠? 계속 지금 오르고 있죠. 현대 아파트가 연식은 오래고 있지만은 최근에 또 신고가가 거래가 됐죠. 그러면 여기서 가격을 조금만 낮춰, 이 24억을 조금만 낮춰보면은 19억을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조금 더 이 면적이 확대가 되죠. 자, 보세요. 고덕동까지 갔죠. 그리고 밀도가 조금 더 촘촘해지는 모습을 보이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금액을 조금만 더 낮춰볼게요. 자, 16억짜리. 어떻죠? 분당 판교까지 내려오죠. 과천 가고요. 강서. 뭐 서울, 강북 웬만한 지역까지는 다 16억, 17억 다 들어가죠. 뭐 강남 이쪽은 엄청, 엄청 빽빽하죠. 어떤가요? 지금 현재 서울 아파트 평균값이 34평 기준으로 거의 13억 수준입니다. 네. 이게 불과 9억에서 13억으로 올라간 게 한 3년에서 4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럼 이게 13억에서 한 15억으로 평균가가 간 게 얼마나 걸릴까요? 얘도 3년에서 4년밖에 안 걸릴 거예요. 16억 된 게. 그러니까 이 16억이 지금은 비쌀 수 있지만은 이 금액이 평균으로 되는 날이 앞으로 3년, 4년밖에 안 남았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뻔하죠?
현금 가치 하락하고 유동성 증가합니다. 즉 물가는 늘 매년 오르죠. 그만큼 현금 가치가 하락한다는 거고 유동성 증가되기 때문에 우리 물가는 늘상 오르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아파트 값은 늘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오른 게 아니라 올랐다가 조정받고 올랐다가 조정받고 올랐다가 조정받고 늘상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가고 있고요. 이 금액이 적응하는 시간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어쨌다? 9억에서 13억, 12억 13억, 12억 13억에서 15억 16억. 또 이거 어떻게 된다? 시간이 또 지나면은 18억에서 19억대로 가는 시간은 시간만 걸릴 뿐이지 결국은 이렇게 가는 시간이 분명히 옵니다. 근데 그 사이에 모든 아파트가 그러지 않겠지만은 뭐다? 양극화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강남이라는 거를 중심으로 정말 오히려 이 중심권에만 아파트 값이 상승되고 모이는 그런 양극화는 앞으로 더 심해질 겁니다. 아마 양극화, 이번 부동산 상승의 타깃은 정확하죠. 양극화, 신축, 대단지. 네, 이거에 맞춰서 부동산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느끼실 거고 앞으로도 계속 이 타이틀로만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청약과 분양권 이런 것들이 많이 관심 받고 있고 움직이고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자산을 늘리고 싶고 나의 삶 가치를 올리고 싶다면은 이거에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맞습니다. 또 반대쪽에서는 지금 약간 조정받고 있는 것에서 거품이다. 반값이 될 것이다. 조만간 폭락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럴 리 있을까요? 그렇게 몇 년을 떠들으신 분이 많지만은 어땠다? 또 올랐죠. 이런 일은 크게 일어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짓고 있는 자산이 떨어졌다고 내가 그렇게 싸게 팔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버티면 되죠. 버티면 다시 오르는 거를 우리 최근에 22년부터 23년, 24년까지 지켜봤기 때문에 아, 떨어져도 금리가 오르던 외부 영향이 있어서 집값이 떨어져도 단기간에 폭락했어도 버티면 오르는구나 라는 걸 또 몸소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폭락하거나 떨어질 일은 절대 없습니다. 떨어졌다고 사람들이 또 집을 사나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네. 그래서 다시 반등하는 장이 오기 때문에 그러다 봤기 때문에 그럴 리는 절대 없고요. 항상 현금가치 하락과 유동성 증가 때문에 어떻게든 간에 조정은 있고 약간 떨어질 수 있지만은 항상 모든 그래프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래프는 나옵니다. 그 안에 양극화는 늘 있다.
네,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청담르엘 당연히 너무 좋고 많은 분들이 대수 당첨되기를 원하지만은 한정돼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 100개도 안 되는 일반 물량이고요. 그런데서 그것만 놓고 되고 안 되고 따지시기보다도 이거를 토대로 좀 다른 거 좀 눈높이를 낮추셔가지고 내가 가용한 자금 가지고 할 수 있는 데를 좀 노리셔서 이 신축과 대단지, 역세권 내 가능한 데를 빨리 노리셔서 지금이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하시거나 투자 가능한 곳을 빨리 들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거나 또 문의사항이거나 저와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아래 댓글에 단톡방 이용하시고요. 또 계속해서 단톡방에서 뭐 정규 강의나 여러 가지 제가 준비하는 것들이 있으니까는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단톡방 들어오셔서 많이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다가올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추석 동안에는 제가 다른 거, 뭐 지역 분석 같은 것도 조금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그 쉬는 시간 휴일날 이용해서 재미있는 컨텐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